해보까티비. 반갑습니다. 해보까티비의 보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널컷프로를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부분들을 해소해주는 무료 앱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Commandpost라는 앱인데요. Commandpost는 사령부라는 뜻이죠. 그만큼 다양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기능을 가진 앱입니다. 워낙에 유명한 앱이라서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최신 버전에서는 어떤 점이 추가되었는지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커멘드포스트 닷 아이오에 접속하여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요. 제가 설치한 버전은 일 점 사 점 일사입니다. 다운로드 전에 사용 설명을 열어볼까요? 메뉴 중 Installation을 클릭해서 설치 방법을 살펴보신 후 설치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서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네, 번역을 해보죠. 아, GitHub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다고 하네요. 클릭해보죠. 네, 여기 있네요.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하여 설치합니다. 설치된 앱을 실행해보죠. Continue 클릭, Allow Accessibility 클릭, 시스템 설정을 열고 Command Post가 컴퓨터를 제어할 수 있도록 접근 허용을 해줍니다. Allow Screen Recording을 클릭합니다. 시스템 설정을 열고 Command Post가 화면 및 오디오 콘텐츠를 기록할 수 있도록 접근 허용을 해줍니다. Continue 클릭, Enable Shortcut 클릭, 확인 클릭, Start Scan 클릭. 잠시 기다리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네, 여기 CommandPost 아이콘이 보이죠? 자, 이제 파이널컷프로를 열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알아보죠. 꽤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요. 그 기능 중 열 가지 주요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영상의 레이아웃을 잡기 위해 preview 창에서 오버레이 기능을 활용합니다. 파이널컷 프로에서 기본 제공하는 레이아웃을 볼까요? View를 클릭하면 여기 오버레이가 보이죠? 타이틀과 safe zone을 표시해주는 가이드와 화면을 사분할하여 수평 잡기를 도와주는 가이드라인 두 가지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경우에 따라 이곳에서 custom으로 제작된 오버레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Command Post의 오버레이 기능을 이용하면 좀 더 다양하고 편리한 가이드라인과 그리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mmandPost 아이콘을 클릭하고 오버레이에서 Enable Overlay를 클릭해 활성화하고 Draggable Guide를 선택하면 다섯 개의 가이드가 보입니다. 가이드 원을 활성화하고 viewer 창을 보면 이동 가능한 가이드라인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가이드 투도 활성화하고 viewer 창을 보죠. 가이드라인이 하나 더 생성되었죠. 자유롭게 이동 배치가 가능해서 매우 편리합니다. 이 가이드라인은 색상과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두 끄기, 모두 보기가 가능하죠. Crosshair는 중앙에 십자 표시를 하여 중심을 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드를 만들어 볼까요? 격자 모양의 그리드가 생겼죠? 이 그리드는 색상과 투명도 그리고 분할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스크롤링 타임라인 기능인데요. 이렇게 타임라인이 확대된 상태에서 preview를 할 때 타임라인은 그대로 있고 playhead만 움직여서 playhead가 타임라인을 벗어나면 어디쯤 진행되고 있는지 보이질 않게 됩니다. 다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멈추면 playhead가 있는 곳으로 타임라인이 이동하죠. 이런 불편한 점을 덜어주는 것이 바로 Command Post의 스크롤링 타임라인입니다. Scrolling timeline은 playhead를 따라 타임라인이 같이 이동하는 기능입니다. Command Post를 클릭하고 예, 여기 Enable Scrolling Timeline을 클릭하여 활성화하면 적용됩니다. 한번 볼까요? 이제 멈추지 않아도 playhead가 어디쯤 진행되고 있는지 알 수 있겠죠? 저는 타임라인을 확대해서 봐야 할 때 단축키 Z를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구역을 선택하여 확대합니다. 다시 돌아갈 때는 Z와 Shift를 함께 눌러서 전체 보기를 하죠. 혹은 Z키를 누른 후 클릭하여 단계별로 줌인을 하고 다시 옵션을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여 줌 아웃을 합니다.
이런 불편함을 덜어주는 것이 바로 Command Post의 타임라인 줌잉입니다. Command Post를 클릭하고 Preferences에서 Final Cut Pro를 클릭합니다. Preference 창이 열렸죠? General 메뉴 중 여기 Enable Timeline Zooming with Mouse Scroll and Modifier Key에 체크를 합니다. 마우스 스크롤과 수정자 키로 타임라인을 줌인할 수 있다. 뭐 이런 뜻이죠. 수정자 키를 선택할 수 있고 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저는 옵션과 디폴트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창을 닫고 확인해 보죠. 옵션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스크롤하면 네, 타임라인이 확대 축소됩니다. 매직 마우스의 경우는 마우스 상단을 두 번 터치하면 타임라인 전체 보기가 됩니다. 파이널 컷 프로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마커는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마커 위에서 오른 마우스를 클릭한 후 Delete를 하고 원하는 위치에서 단축키 M을 눌러 마커를 다시 생성해줘야 하죠. 이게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라는 점에 모두 동의하실 겁니다. 이런 불편한 점을 덜어주는 것이 바로 Command Post의 Movable Mark입니다. CommandPost 아이콘을 클릭하고 Preferences에서 파이널 컷 프로를 클릭합니다. 여기 Movable Marker를 클릭합니다. 뭐라 뭐라 막 써져 있는데요. 신경 쓰지 말고 이 부분을 드래그하여 복사합니다. 지금 드래그한 부분은 Movable Marker를 활성화하는 것이고 아래의 이 부분은 Movable Marker를 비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창을 모두 닫아주고 터미널을 엽니다. 붙여넣기 하고 엔터, 관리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엔터. 네, 이런 식으로 뜨면 완료가 된 것입니다. 자, 마커를 이동해 볼까요? 음, 안 되죠? 네, 다른 설정과는 다르게 Movable Marker는 Final Cut Pro를 껐다가 다시 켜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네, 다시 켰습니다. 마커를 이동해 볼게요. 클릭한 상태로 이동. 네, 잘 되죠? 삭제할 때는 마우스 우클릭한 후 Delete를 해도 되지만 이제는 그냥 이렇게 드래그해서 바깥쪽으로 이동하면 뿅! 예, 없어집니다. 어때요? 편리하죠?
네, 다섯 번째는 Motion Template Console입니다. 타이틀, generator, effect, transition 등을 검색하고 즐겨찾기에 등록하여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잘 활용하면 꽤 편리한 기능입니다. Command Post를 클릭하고 Preferences에서 파이널 컷 프로를 클릭합니다. 여기 Scan Motion Template을 클릭합니다. 파이널 컷 프로의 플러그인 캐시를 지우고 Command Post를 다시 시작한다는 메시지가 뜨네요. Yes 클릭. 잠시 기다리면 스캔이 완료됩니다. Motion Template Console을 여는 단축키는 컨트롤과 옵션과 Command와 스페이스바를 함께 누르는 것입니다. 네, 콘솔이 열렸죠? 상단에서 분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앱, 영상, 소리, generator, 뭐 타이틀, transition 등등. 네, 저는 transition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렌즈라는 단어를 검색했고요. 첫 번째 있는 lens flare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어때요? Transition이 바로 적용됐죠? 또한 자주 사용하는 것은 즐겨찾기로 등록할 수 있는데요. 오른 마우스 클릭 후 Favorite를 클릭하면 즐겨찾기가 등록됩니다. 오른쪽에 command 숫자로 표시된 것이 바로 즐겨찾기로 등록된 것입니다. 즐겨찾기를 해놓으면 우선순위로 위쪽에 뜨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겠죠. 에이치유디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약자입니다. 상단에 올려놓고 사용한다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등록하여 항상 상단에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Command Post를 클릭하고 Enable 에이치유디를 클릭합니다. 이런 창이 떴죠? 상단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요. 저는 여기 세 개의 custom 버튼이 가장 유용한 것 같습니다. 각각 열 개, 열두 개, 스물네 개의 custom 버튼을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저는 열 개짜리에 설정해 보겠습니다. 버튼을 우클릭하고 Assign Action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앞에서 봤던 콘솔이 열리죠. 이곳에서 원하는 template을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lens flare를 선택해 볼게요. 네, 첫 번째 버튼에 lens flare가 등록되었습니다. 영상 클립을 선택하고 lens flare 버튼을 클릭하면 바로 적용됩니다. 삭제를 원하면 버튼을 우클릭하고 리셋 버튼을 클릭합니다.
파이널컷프로 편집 작업 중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라이브러리 백업이 진행되는데요. Command Post에는 백업 시간을 설정하여 백업 빈도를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내가 사용하는 컴퓨터의 컨디션에 따라 백업 빈도를 설정하면 좀 더 효율적인 편집을 할 수 있겠죠. Command Post를 클릭하고 Preferences에서 파이널컷 프로를 클릭합니다. 네, 여기 Enable Rendering During Playback에 체크를 하고 아래쪽에 있는 Backup Interval에서 시간을 설정합니다. 일 분에서 십오 분까지 설정이 가능한데요. 저는 십오 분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여기서 최소 백업 지속 시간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이널 컷 프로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씨에프 카드를 연결하면 자동으로 씨에프 카드를 인식해서 import 창이 열리게 되죠. 어찌 보면 편리한 기능인 것 같지만 때로는 좀 불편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저의 경우는 촬영본을 편집용 하드로 모두 이동한 후 편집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기능입니다. Command Post에는 씨에프 카드 자동 인식을 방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Command Post를 클릭하고 Preferences에서 파이널 컷 프로를 클릭합니다. 여기 Ignore Inserted Camera Card에 체크하여 활성화합니다. 다시 씨에프 카드를 연결해 보면 네, 이렇게 잠깐 import 창이 떴다가 바로 닫힙니다. Import 창이 열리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니고 열린 창을 바로 닫아주는 기능이었네요. 파이널 컷 프로에서 부분 출력을 하려면 Range Selection Tool로 원하는 부분을 선택한 후 Share 작업을 통해 출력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부분을 출력하려면 이 과정을 다시 한번 반복해야 하죠. 네, 이런 불편함을 덜어주는 것이 바로 Command Post의 Batch Export Active Timeline입니다. 출력을 원하는 클립을 모두 선택한 후 CommandPost 아이콘을 클릭하고 여기 Batch Export Active Timeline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Batch Export 창이 뜨죠. Change Destination Folder를 눌러 저장 경로를 설정하고 Change Destination Preset을 눌러서 저장 포맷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변경하지 않으면 기본으로 설정된 preset이 적용됩니다. Change Custom File Name을 눌러서 파일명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파일명 뒤에 숫자를 적어 놓으면 구분하기가 쉽겠죠. Perform Batch Export를 클릭하면 Batch Export가 시작됩니다. 뭐 뭐라 뭐라 설명하는 창이 하나 뜨는데요. 이 내용 중 중요한 사항은 Batch Export 중에는 마우스와 키보드를 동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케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영상 클립 중 첫 번째 영상 클립이 선택되고 출력 작업을 합니다.
다음 두 번째, 네, 그리고 세 번째 순서대로 출력이 됩니다. 출력이 완료되면 완료창이 뜹니다. 확인해 볼까요? 네, 여기 세 개의 파일이 출력되었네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모두 출력이 잘 되었습니다. 여러 개의 영상 클립을 묶어서 출력해야 할 때가 있죠. 이렇게 뒤쪽 세 개를 묶어서 출력하고 또 앞쪽 세 개를 묶어서 출력해야 하는 경우 Batch Export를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타이틀에서 Adjustment Layer 또는 Basic Title 등을 이용해서 출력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Adjustment Layer로 해보겠습니다. Adjustment Layer를 타임라인에 올린 후 원하는 부분까지 길이를 맞춰줍니다. 두 번째 그룹에도 Adjustment Layer를 올리고 길이를 맞춰줍니다. 두 개의 Adjustment Layer를 모두 영상 아래로 위치한 후 단축키 V를 눌러서 비활성화합니다. 이제 이 두 개의 Adjustment Layer를 모두 선택한 후 Batch Export를 해주면 됩니다. Batch Export 세팅은 앞과 동일하게 설정하면 되겠죠? 파일명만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력해보죠. 첫 번째 Adjustment Layer 부분이 출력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Adjustment Layer 부분이 출력됩니다. 네, 저는 영상 편집에 다빈치 리졸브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Speed Editor라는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컨트롤러는 다빈치 리졸브에만 적용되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파이널 컷 프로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죠. 네, 이처럼 외부 컨트롤러, 예, 즉 Loupedeck, 미디, TourBox 등을 파이널 컷 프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Command Post의 Control Surface입니다. Command Post를 클릭하고 여기 Control Surface를 보면 여러 개의 외부 컨트롤러들이 있습니다. 키보드도 있고 Touch Bar도 있고, 예, Touch Bar는 맥북의 Touch Bar를 뜻하죠. 저는 Resolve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컨트롤러의 모습이 보입니다. 각 버튼을 선택하면 우측에 해당 설정창이 뜨는데요. Select 버튼을 누르면 콘솔이 뜨고, 예, 이 콘솔에서 원하는 명령을 선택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서 원하는 컨트롤러를 선택하고 세팅할 수 있는데요. 여기 Loupedeck도 있죠. 유저가 가장 많은 Loupedeck 씨티도 세팅이 가능합니다. 맥북의 Touch Bar도 세팅이 가능하고요.
네, 현재 저는 다빈치 리졸브의 스피드 에디터를 custom 세팅하여 사용하고 있는데요. 파이널컷 프로에 맞게 세팅하는데 무려 이틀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설정이 완료된 세팅값은 Export 세팅을 통해 저장할 수 있고 언제든 Import 세팅을 통해 불러들여 세팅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Command Post를 이용한 다빈치 리졸브의 스피드 에디터 세팅과 사용 방법에 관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예, 이틀에 걸쳐 세팅한 후 저장해 놓은 세팅 파일도 공유할 예정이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파이널컷프로 유저들에게 Command Post는 필수 앱입니다. Command Post는 오픈소스로 제작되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앞으로도 계속적인 기능 업데이트로 더욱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꼭 한번 설치해 보세요. 네, 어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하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해보까티비의 보까였습니다.
해보까티비.
다음에, 네, 다음에 또 봐요.